다음 그림과 같이 모양이 다른 네 개의 탁자에 각각 열 개씩의 좌석이 있다. 열 명의 학생이 각각의 탁자에 둘러앉을 때 경우의 수가 최대인 탁자의 경우의 수를 A. 뭐 그런 이야기지. 그럼 먼저 열 명이 있어요. A부터 시작해서 A, B, C, D 쭉 있는 거야. 열 명이, 그지? A, B, C, D, E, F, G, H, I, J. 됐죠? 자, 이거부터 해볼까? 자, 먼저 자리의 가치가 몇 가지로 구분되지? 두 가지.
두 가지.
요 자리와 요 자리 두 개밖에 없지?
네.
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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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은 자리지? 얘는 또 다른 같은 자리야. 자, 그러면 어차피 열 명을 한 명을 기준을 세워야겠지? 누가 먼저 기준을 잡던 관계가 없으니까 A가 가서 기준을 잡는다, 그지? 기준 잡을 수 있는 경우 몇 가지? 두 가지. 그리고 나머지 구 팩. 왜냐면 한 명이 앉아버리면 자리의 가치는 다 싹 다 달라지지? 할 수 있지? 다음 여기를 보자. 여기는 자리의 가치가 몇 개일까?
다섯 가지.
그치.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 달라. 그래서 오 곱하기 구 팩. 쉽죠? 다음 너를 보자. 얘는 자리 가치가 몇 개?
다섯 가지.
똑같네?
네.
오 곱하기 구 팩. 얘는 자리 가치가 몇 가지일까?
일곱 가지.
죽이는, 죽이는데? 어디를 가져야 돼? 여긴 다 다르지?
네.
네 개 중에 첫 번째, 네 개 중에 두 번째, 네 개 중에 다르단 말이야. 여기도 세 개 중에 다 다르지? 근데 요 자리나, 어, 좀 이상한데? 요 자리하고 요 자리는 가치가 다, 다르지 않냐? 어? 이거 자리가 그냥 원순열이 아닌데?
응?
자리가 가치가 다 다르지? 이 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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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리가 가치가 다 다르지? 다 다르잖아. 맞지? 다 다르니까 그냥 답이 얼마야? 십 팩인 거지.
틀린 방법.
어?
아,
십 팩인 거야. 자리의 가치가 다 달라. 왜? 이 자리는 왼쪽이 뾰족하지. 이 자리는 오른쪽이 뾰족하지. 달라. 밥 먹으러 갔어? 왼쪽이 뾰족해. 내가 왼손잡이인데 오른쪽 다르잖아? 됐냐? 그 답이 그냥 뭐? 제일 큰 게 최대인 게 얘고 최소인 게 얘인 거야.
틀렸네.
할 수 있겠지?
네.
그럼 답이 얼마가 되니? 오가 나오나?
아, 오, 네.
답이 오다 이거지. 자, 원순열 연습 잘해야 된다. 이거 많이 복습해야 돼. 되게 중요해.